본섭에 제리가 나와서 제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리는 이렇게 게임이 시작했을 때 이미 Q가 찍혀있는 상태로 시작을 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환영합니다.
Q가 찍혀있고 스킬 포인트를 주지 않아서 무조건 Q를 찍고 시작을 해야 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제리는 원거리 딜러 포지션으로 나온 신챔프입니다. 제리는 평타를 때릴 때 한 대 이렇게 누르면 한 대 때리고 쏘지 않아요. 저는 적 챔피언이 있어도 이렇게 한 대를 때리고 쏘지 않아요. 제리의 패시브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호막이 달려있는 적이나 보호막이 달려있는 몬스터를 때리면은 보호막을 강탈하고 이속이 3초간 빨라집니다. 평타, Q, W, 궁, 보호막을 뺐습니다. 먼저 Q 스킬. Q 스킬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7발을 발사를 해서 관통을 못하고 피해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이제 Q를 사용을 하면은 제 게이지가 찹니다. 이 게이지가 다 찬 상태에서 이렇게 챔피언을 때리면은 딜이 엄청나게 세게 들어가고 둔화에 걸립니다. 그리고 게이지가 다 안 찼을 때 평타를 때리면은 덜 센 데미지가 나가고 게이지가 줄어듭니다. Q가 스킬이 아니라 평타로 쳐지고 제리의 평타가 스킬로 쳐집니다. 티모에게 이제 실명을 맞았을 경우 Q는 빗나가고 평타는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티모의 실명에 맞았을 때 Q를 티모에게 쏴도 다른 곳으로 비껴나갑니다. 그 비껴나가는 Q에 미니언이나 다른 챔프가 있으면 딜이 들어갑니다. 다음은 W. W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길게 파동을 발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썼을 때 처음 맞는 적이 맞고 둔화에 걸리게 돼 있는데 W가 벽을 건너면은 길어지고 넓어집니다. 이 넓은 데 맞는 모든 적들이 다 둔화에 걸리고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벽을 통과할 때 여기 서 있으면 여기까지 오는데 멀리서 이렇게 해도 여기까지 옵니다. 근데 데미지가 들어가는 범위는 똑같습니다.
이 스킬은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짧은 거리를 앞으로 돌진을 합니다. 이게 벽을 통과가 했을 때 이렇게 돌진을 하는 길이가 길어지고 벽을 뛰어넘습니다. 자, 벽을 넘는 이 스킬을 사용하고 난 후에는 관통이 되는 Q를 3발 쏠 수 있습니다. 네, 3발 쏘고 난 후에는 관통이 되지 않아요. 자, 그리고 Q 스킬을 적에게 맞췄을 경우 E의 소리 감소가 됩니다. 궁 스킬은 데미지가 들어가고 과충전 상태가 됩니다. 자, 과충전 상태가 되었을 때 이제 집중 사격이 3발로 빠르게 나가는 사격으로 바뀌고 Q를 맞췄을 때 전기가 연쇄적으로 튕깁니다. 피해량과 이속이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적 챔피언을 스킬을 맞추거나 평타를 맞추거나 데미지를 입히면은 이 과충전 상태의 지속시간이 회복이 되고 이동 속도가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론상 무한으로 이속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중첩에 한 400 정도까지 쌓았는데 우와, 겁나 빨라졌습니다. 이게 무한으로 늘어날 수 있어요. 우와, 빨라서 그게 안 된다.